그랬었나요? 제가? 아, 그랬나? 내가 내가 ladder 했었나? 조용하고. 내가 내가 이겼을 정도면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박현호님이 <laughs> 이길 텐데. 어떡하지 이거? 압도적인 클래스 차이 나오려나? 한번 볼게요. 아니, 종근, 종근. 종건형 말고. 종건형은 알트클랜. 자, 이 대 일의 스코어가 현재 나온 그런 가운데에서 이번에 김증곤, 김종근 선수가 박현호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김종근이 잡아낸다면은 다시 한번 삼 대 일의 매치포인트 스코어가 나오는 것이지만, 하지만 박현호가 누구겠습니까? 저그전 테란전 프로토스 모두 다 잘한다는 아마추어 테란 중에서 어느 정도 네임밸류 있다는 선수거든요. 그만큼 박현호는 김종근을 무난하게 잡아내면서 이 대 이의 동점 스코어를 만들어내갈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운데에서 이번에 사 세트 매치포인트에서 경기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노란색 프로토스 바로 김증곤이, 김종근 선수가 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한시 빨간색 테란 박현호 선수의 진영이고요. 야, 우선적으로 김종근이 나갑니다. 보통 어느 정도 실력차가 나는 선수와 선수 간의 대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력적 부분에서는 박현호가 갑이고 김종근 선수는 한 을에서 병정, 병쯤 됩니다. 어, 냉정하, 냉정하게 얘기해서 김종근 선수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박현호가 너무 잘한다는 얘기고, 이렇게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 상태에서는 초반에 좀 더 실력의, 실력이 좀 낮은 상대가 잘하는 상대를 바탕으로 어느 정도 죽여놓고 반 죽여놓고 시작을 해야지 비슷비슷하거나 혹은 좀 더 유리한 그런 싸움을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상대방 본진 몰래 구석에다가 게이트. 아, 근데 들켰어. 이러면은 차라리 본진에다가 pylon 올리고 가스러쉬 해야 돼요. 차라리 여기서 게이트를 안 간 상태에서 가스러쉬라도 해야 됩니다. 가스러쉬가 나아요 지금은.
아, 이러면 실패. 이거는 그러면은 이 정찰감 probe로 최소 일꾼 한 기 이상은 잡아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가비님 오랜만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시네요. 이 매치 포인트라는 전장은 서로 간의 스타팅 포인트를 알고 시작하다 보니까 어, 이런 식의 전략들을 보여주죠, 프로토스들이. 그거를 박현호도 어느 정도 알고 supply depot를 짓자마자 바로 입구 쪽으로 정찰을 나갔던 거였습니다. 소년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barracks를 올려주는 모습, 가스도 채취를 동시에 해줍니다. 사일님 조만간 갚겠습니다. 예, 언제 갚으실 건가요? 대충 언제쯤으로 생각하면 되나요? 결국 정찰 나간 probe 때문에 미네랄 채취에 어느 정도 delay가 빚어질 수밖에 없겠고요. 자, barracks. 그래서 박현호 선수 무리죠? 어, 이거는 박현호의 지나친 자신감이었습니다. 자, 보통 못하는, 보통 실력이 좀 약간은 저하되는 선수는 잘하는 선수를 상대로 할 때는 뭔가 좀 한 개쯤은 배제를 해야 돼요. 아, 뭐하나요 김종근 선수. 집중해야죠. 자, 그때 백 개 쏘셨으니까 정확히 오백육십육 개 쏘시면 돼요. 어, 백 개 쏘셨으니까 정확히 오백육십육 개 쏘시면은 딱 맞아요. 자, 프로토스가 지금 십오 투를 준비하고 있죠. 파워 드래곤입니다. 예, 지금으로서 파워 드래곤을 준비하는 프로토스가 되겠고요. 박현호 투팩 준비합니다. 야, 막으면 이기겠네요. 막으면 이기겠다는 마인드. 우선 빌드 자체에서는 김종근이 이겼지만 아마 박현호는 여기서 타이밍을 찌르는 류의 그런 식의 투팩 전략보다는 수비하는 식의 안전한 형식의 투팩을 들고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다음 맵은 네오제이드입니다. 그 다음 맵은 서킷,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은 네오일렉트릭 서킷입니다. 만약에 박현호가 여기서 공격형 투팩을 생각하고 있다면은 오히려 김종근이 다수의 dragoon, 다수의 사업 dragoon을 통한 싸먹는 구도가 형성되면서 박현호 선수의 분위기에 한, 어, 박현호 선수의 분위기가 한순간에 찬물에 끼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좋았던 박현호의 분위기에 말이죠. 그런 만큼 지금 현, 현 단계로서 박현호 선수는 수비형 투팩을 지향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예. 어차피 김중, 김종근 선수가 무난한 운영 플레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뭔가 꼬우는 전략적인 플레이 그런 거 예상해야 됩니다. 박현호 선수도 인정해야 돼요. 본인이 김종근 선수보다는 실력적 부분에 우위에 서 있다는 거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면, 안전하게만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로 분명히 풀어나갈 겁니다. 자, 박현호 one marine으로 정찰했고 지금으로서는 우선 수비하는 게 정답이에요. 무리예요, 김종근. 자, 그리고 이 나머지 두 기의 dragoon도 빠르게 보내줘야죠. 그리고 이제는 사 dragoon, 육 dragoon 이런 식으로 딱 두 기 두 기 단위로 모일 때 한번 덮쳐줘야 되는 겁니다. 박현호 선수 오히려 공격형 투팩이라면은 프로토스 입장으로선 thank you거든요. 물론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지만 어쨌든간 two gate에서 어, 지속적으로 dragoon을 생산한 이후에서 이제 앞마당 멀티를 먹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 dragoon 쉬었나요? 지금 앞마당 멀티 먹고서 로보틱스 짓는 모습을 보아하니 박현호 선수 통할 수도 있겠는데요. 김종근 지금 이제 막 게이트, 게이트에서 dragoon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게이트에서 dragoon 막 여섯, 다섯, 다여섯 번째 dragoon이 나오는 시점인데, 물론 dragoon을 돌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어떻게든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무슨 수로 막느냐 이겁니다. 아, 마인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백업 유닛이 있어서 결국에는 어떻게든 막아요. 어, 마인! 운이 좋았어요. 한 기는 막았습니다. 근데 마인! 결국에는 지지네요. 박현호 선수가 이겼습니다. 아, 게임 끝났어요. 자, 이거 무난하게 잡아내고요. 자, 앞마당은 무난히 날아가는 김종근입니다. 자, two gate 더블 nexus를 생각을 했으나 김종근 선수는 차라리 십오 투가 낫지 않았을까. 십오 투 파워 dragoon. 초반부터 꼬였어요, 사실. 박현호 선수가 대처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예, 아무것도 못하고 손도 못 써보고 그냥 무너지는 분위기인 김종근입니다. 박현호 선수 잘하네요. 아, 마인에 터지고요. 지지. 이로써 박현호가 게임을 잡아내면서 이 대 이로 동점 스코어를 만들어내고요. 이 대 이 되겠네가 아니라 이 대 이가 이미 됐죠. 자, 매치포인트 상태에서 매치포인트를 저지하는 모습의 박현호입니다.
I remember a year ago I was standing in the